그러면은, 아, 그러면 우리 마누라하고 하고, 그럼, 그럼.
아, 둘이. 형님하고 병신하고 넷이 이렇게 가면 돼요. 나 가다가 산 낮에 내려올 때 냉이 캐고 온다니까.
응. 그럼, 그러지 않아도 그냥 냉이 갖다 드릴까?
응. 응. 응.
그러더라고. 그래. 야야야. 아니요. 산에 다니는 사람들은 시간 나면 냉이도 캐고 그래야.
응. 어, 냉이도 캐고 다 해야 내가.
아, 그래갖고 걱정하지 마. 그래, 냉이 있어.
응.
냉이 또 이만큼 해갖고 또 해놨어.
응.
집에. 그래, 오늘도 갖고 온다고 그렇게 하길래, 아, 그러지 마. 그래, 부담 갖지 말고.
아니 냉이 장 끓여 먹게 한번 가져가 갖다 드릴까 그랬더니 아니요 거기 냉이 많어 뜯으러 다녀 그러더라.
자네가 조금 있으면 그거라도 하고
응.
응.
되는 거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응.
이거 꽁꽁 얼으면 이제 못하고.
왜, 아, 이거 못하면 못 캐면 안 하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래.
양지 바른 데는 녹았는데 그늘진 데는 안 녹았더라. 캐보니까.
다 그냥 야산에서 이렇게 좀 캐고 그게 좋은 거지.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강원도로 가지 않는 한 영동이나 이쪽으로 갈 때는 다 야산이에요.
그리고
100고지도 안 돼. 기장 200고지밖에.
이것도
그래서
얼마나 좋아.
이렇게
그냥 가서 바람 쐬고 오다가 또 식사하고
다시 이렇게.
저기 저 옥천 저기 저 옥천 저기 저 용산이나 거기 가서 저 뭐야 무슨 국수 거기.
생각국수.
생선국수 하나 먹고 그 막걸리 한 잔 먹고 청산, 용산 거기서 그거 먹고 온다니까.
청산. 응. 응. 그럼 좋지 뭐.
얼마나 좋은데.
응. 그거지 뭐. 그래. 부담 갖지.